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승부조교 김재민입니다.
김형균입니다.
8월 19일 일요일 부산경마 UCC 방송입니다. 부산경마는 오픈 승부 하나씩 그리고 메인 승부 하나씩을 준비를 했습니다. 김형균 위원이 오픈 승부처로 2경주를 준비했고요. 메인 승부로 6경주를 선정을 했습니다. 김재민은 1경주 오픈 승부, 4경주를 메인 승부로 선정했습니다. 1경주입니다. 1200m 레이스입니다. 국산 5등급 12마리가 출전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충마는 인정을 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3번마 무적영웅입니다. 3번마 무적영웅은 데뷔전에서 압승을 거뒀는데요. 이번 주 새벽 조교에서도 예산 2등급 카우보이 캡틴하고 병합하는데 밀리지 않는 탄력입니다. 길게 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1200m로 경주거리가 늘었다고는 합니다만은 충분히 이번 경주까지는 인정을 해줄 만큼 조교 상태가 좋습니다. 후착이 이제 문제인데요. 일단 제가 인기마 중에서는 1번마 쿨민트, 요 마필은 대길로 갈 수 있는 마필인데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요거는 3복승 안에는 무조건 가능하다라고 보는 경주이고, 제가 이제 노리는 복병마 두 마리가 있는데 새벽 조교 훈련의 변화를 보였던 마필이에요. 4번마 신유, 요거는 지금까지 메가리가 없었어요. 원래 3조에 있다가 마방을 이제 이적한 마필인데 요번 주 새벽 조교 모습에서는 구보 탈 때 이제 제법 뛰려는 의욕을 보입니다. 변화를 보이기 시작한 마필 4번마 신유, 삼복승 배당마가 될 거예요. 폭탄마거든요. 인기순위에서 밀립니다. 그 다음에 9번마 포스타. 9번마 포스타도 조교 때 그렇게 뛰려는 의욕이 강하지는 않았어요. 최근 경주 모습 보면. 그런데 요번에는 말이 좀 뛰려는 의욕이 강하다 보니까 끄는 것으로 이렇게 비춰집니다. 4번마 신유, 9번마 포스타, 폭탄마 두 마리를 삼복으로 안고 가면서 일단은 인기마 중에서는 무적영웅 놓고 1번마 쿨민트 대길 팔릴 겁니다. 3 하나를 놓고 4, 9 3복승에 오히려 조금 더 힘을 실는 경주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경주입니다. 1400m 레이스죠. 국산 4등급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이번 경주는 김형균 위원 오픈 승부처죠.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이번 이경주는 제가 안쪽에 1번마 아이스레그, 요 마필은 이제 주행이 아니라 새벽 조교 후에 제가 조교 추천마로 소개를 해드린 그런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우승도 했지만 이번에 훈련 때 너무나도 활기가 좋고 마필 자체가 뛰려는 의지가 상당히 강했던 그런 마필입니다. 마필 관리사가 꾹 붙들고 있어도 말이 알아서 뛰어줄 정도로 상태가 제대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1번마 아이스레그는 축으로 인정을 하면서 공략을 하겠고요. 일단 뭐 인기권 마필들 위주로 공략을 합니다. 1번마 아이스레그가 워낙에 이제 강력한 또 대가리급 마필이기 때문에 후차권을 잘 찾아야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안쪽에 2번마 파인 파워, 최근 경주에서 결정력 부족을 좀 보였습니다만은 그래도 꾸준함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 이번엔 이제 외선 3등급 I'm Your Mother라는 마필하고 병합을 하면서 이번에 탄력감이 상당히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2번마 파인 파워, 요거 이제 현장 살펴볼 그런 마필이고, 8번마 시티 위너, 요 마필은 요번에 훈련할 때 국산 4등급 남양퀸하고 병합을 했는데, 뭐 같은 국산 4등급임에도 불구하고 남양퀸을 압도할 정도의 그런 탄력감이기 때문에 거기에 다실박 이수 지난번에 이어서 연속 기승이라면 또 연투 기대치가 있는 마필입니다. 8번마 시티 위너도 역시 배팅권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6번마 아일캣, 요 마필도 지난번에 입상을 했던 말이에요. 근데 훈련 강도가 굉장히 많이 약해졌습니다. 지난번 경주보다는. 그래서 요게 너무 좀 과도한 인기를 끌 때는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서 현장에서 그 느낌을 좀 살릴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일단 이번 이경주는 1번마 아이스레그에 2번 파인파워, 그리고 8번 시티 위너, 요 두 마필을 우선적으로 저는 생각을 하면서 공략할 그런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네, 이경주 1400m 인기마 접전으로 볼 수 있는데요. 아이스레그가 워낙 훈련 상태가 좋았기 때문에 축마 인정하고 상대마를 고르는 그런 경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3경주입니다. 1000m 레이스입니다. 혼합 4등급 7마리 아주 단촐한 편성입니다. 일단 뭐 3강 구도로 펼쳐질 그런 배당판이 예상이 돼요. 3번마 백년손님, 5번마 스마트 댄서, 7번마 위닝 어게인 세 마리가 주목을 받을 텐데 축마를 뭘로 선정하셨습니까?
네, 5번마 스마트 댄서입니다. 네, 요거 마필은 직전 경주 아쉬운 3착인데, 지난번에 이제 유승환 기수가 서울에서 내려와가지고 기승을 하는 바람에 요 마필에 대한 그 입마호흡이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아쉬운 3착이었는데 요번에 이제 훈련할 때 국산 2등급 선샤인 알파하고 같이 병합까지 하면서 훈련 상태를 많이 끌어올려놨고, 거기에 이제 적임 기수인 진겸 기수가 올라탔다면 최단거리 1000m에서는 5번마 스마트 댄서를 가장 세게 볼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네. 이제 7번마 위닝 어게인은 전개상 앞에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7마리 경주에서 과연 이게 먹히느냐 안 먹히느냐, 요거는 사실 뛰어봐야 하는 부분이고, 그렇다면 3번마 백년손님이 이제 지난번에 어쨌든 스마트 댄서를 목차로 제압을 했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백년손님도 역시 무시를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개상으로 보면 7번마 위닝 어게인이 선행은 갈 수 있을까요?
선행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성문 기수가 워낙에 스타트 능력이 좋기 때문에 7번마 위닝 어게인은 이번엔 뭐 선행 승부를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그러면 5, 7로 일감을 봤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요거는 뭐 뽑아 먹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잘 현장촉을 살려가지고 3이냐 7이냐 두 마리 중에 주력 마권을 일단은 선택하는 것이 유리해 보이는 편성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4경주입니다. 2000m 레이스입니다. 1등급 10마리가 출전한 경주입니다. 뭐 전력은 드러난 마필 간의 접전인데요. 김재민 메인 승부처입니다. 일요일에 메인 승부처인데 일단 9번마 스텔스가 최근 경주에 상당히 선전을 하면서 요번에는 지난번에는 배당마였는데 인기마가 됩니다. 인기마가 되는데 전개상으로 2000m가 좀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주로 컨디션을 감안했을 때 자력 추입으로 과연 앞에 가는 마필들을 모두 제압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일단은 9번마 스텔스가 대길 팔릴 텐데 조금 불안한 인기마로 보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상태 좋고 준비 열심히 한 마필을 노리는 승부경주입니다. 아주 고배당은 아니지만 기본 배당 이상은 나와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마권 사기 딱 좋을 만한 그러한 배당마를 노리고 있는 승부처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5경주입니다. 1600m로 펼쳐지는 혼합 오픈 암말 대상경주 KNN배 대상경주입니다. 16마리 게이트를 꽉 채웠습니다.
대가리는 뭘로 잡으셨나요?
1번마 해야를 그래도 가장 세게, 네, 보고 있습니다.
예. 지난번에는 아예 뭐 1번 게이트에서 한 게 없어요.
그렇죠.
예.
거기다가 워낙에 이제 좀 공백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일단 마필의 보호 차원에서 그렇게 무리를 안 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이번에도 공백은 11주 만에 나옵니다만은, 공백은 생겼습니다만은, 말 상태는 직전보다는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이제 아무래도 대상경주다 보니까 서두르면 지는 말들도 좀 있고 또 서둘러서 오히려 결과가 좋았던 그런 마필도 있고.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워낙에 여기가 앞선이 좀 어떻게 보면은 치열할 것 같아요.
예. 치열할 것 같죠.
네.
예. 반사이익을 얻을 마필도 있을 것 같은데 상대방 1순위를 뭐로 보시나요?
저는 이제 좀 배당을 좀 좋게 형성할 수 있는 8번마 에이스 스피닝.
예. 예.
이 마필이 지금 장기 휴양 후에 출전인데, 훈련 때의 그 발 쓰는 모습을 보면 정말 굉장히 아주 큰 그 주폭, 쭉쭉 뻗어주고 또 뒤가 쑥쑥 잘 들어가는, 그런 주폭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휴양마지만 8번마 에이스 스피닝, 훈련 때의 그런 좋은 또 큰 주폭이 실전에서 나와준다면 8번마 에이스 스피닝도 안 될 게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에이스 스피닝을 좀 세게 보는데 장점은 자세가 좋다.
네. 네.
예. 그게 자세 좋은 말들은 뭐 저도 상당히 좀 좋아하는 편인데 에이스 스피닝이 바로 그러한 마필에 속합니다. 에이스 스피닝. 16번마 헬로비너스는 어떻게 봐요?
저는 일단 16번 헬로비너스는 예상을 잡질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훈련을 길게 길게 해줬는데 글쎄요, 저는 그렇게 세다라는 느낌을 받지를 않아가지고 저는 요 마필보다는 조금 더 이제 높게 보고 있는, 평가하는 마필은 12번마 브라이트 스타예요.
예. 예.
요건 이제, 요것도 이제 배당이 좀 좋게 형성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인데, 요것도 이제 휴양 후에 나옵니다.
예.
11주 만에 나오는데 아직은 전력이 다 드러나지 않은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12번 브라이트 스타 요 마필을 한번 노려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최근에 이제 대상경주에서 서울말들이 상당히 선전을 하고 있어요.
아, 그렇죠. 예.
선전을 하고 있는 가운데서 서울에서는 아무래도 대표말로는 6번마 청수여걸, 예, 요 마필에 대한 기대치가 그래도 좀 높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8번마 에이스 스피닝 요 마필 자세가 좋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권 마필로 강조를 드립니다.
네.
6경주입니다. 1600m 레이스예요. 국산 3등급 10마리가 출전한 경주인데 김형균이 현재 메인 승부처가 됩니다. 설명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일요 부산경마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6경주인데 이번 경주도 크게 배당이 나올 만한 경주는 아닙니다. 하지만 인기마 접전에서 어떤 말을 축으로 안고 가느냐에 따라서 이번 6경주가 적중이 되느냐 아니면 적중이 안 되느냐, 그런 갈림길에 있는 경주인데, 제가 이제 믿고 때릴 만한 축마가 있다라는 점에서 저는 이번 6경주가 충분히 노릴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배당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일단 힘을 줘서 배팅할 수 있는 그런 승부경주만의 그런 배팅, 아주 강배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경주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번 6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잡았고, 대가리 축 세워서 인기만 한 방 때리고 또 한 방 받치는, 그러니까 딱 두 방으로 축 세워서 한 방 때리고 또 한 방 받치는 두 방 마권으로 6경주를 깔끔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팩트가 있는 승부처가 될 수 있다. 이 부분이 이제 강점으로 생각하게 하는 6경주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메인 승부처인 만큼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고요. 출발 시각은 오후 5시 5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일요일 부산경마 UCC 방송 6개 경주를 풀어드렸는데요. 일요일은 이제 서울경마도 같이 펼쳐지기 때문에 재미있는 경주들 잘 골라서 UCC 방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